핫핫 임영웅이 서울에서 엄마, 할머니와 함께 살기 위해 사들인 웅장한 아파트 공개. 임영웅 할머니 아이구, 이거 너무. 엄마와 할머니의 반응이 팬들을 감동시켰다. 이전에 게시한 뉴스에 따르면 임영웅은 강남 지역에서 할머니와 어머니와 함께 살기 위해 고급 아파트를 샀다. 임영웅이 매입한 아파트의 가격이 이백만 달러인 것으로 알려졌다. 아파트 전체는 폭이 삼백 평방미터이며 침실 다섯 개, 욕실 여섯 개, 오락실 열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식당이 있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에는 임영웅이 음악을 작곡할 수 있는 녹음실과 최신 기계를 갖춘 체육관이 있다. 임영웅은 할머니와 엄마를 데리고 아파트를 찾았다. 임영웅 할머니는 놀랐다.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할머니는 아이고, 우리 셋이 사느니 큰 집은 아깝다라고 말해야 했다. 그러나 임영웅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매우 기뻤고 아들과 함께 입주하기를 고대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이 아파트는 현재 리노베이션 단계에 있으며 내년 초 완공될 예정이다. 한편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활약하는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의 방송시간이 변경됐다. 이십일일 티비 조선 사랑의 콜센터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사랑의 콜센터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부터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날은 티오피식스와 함께해요라며 사랑의 콜센터 일월 일일 금요일 밤 열 시 본방송 나고 덧붙인 글과 함께 하나의 영상이 공개됐다. 영상 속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사랑의 콜센터에 변경된 방송 시간을 알렸다. 영상은 정동원의 여러분, 여러분 주목해주세요라는 말로 시작한다. 이후 장민호가 사랑의 콜센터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부터라고 말한 뒤 임영웅이 매주 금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부터라고 말한 뒤 임영웅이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라고 바통을 받았다. 그리고 이찬원이 한 주 동안 직장과 학교에서 받은 스트레스를이라고 말한 뒤 정동원이 재치있게 스트레스를 표현하자 김희재가 티오피 육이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라고 했다. 영탁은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돌아오는 사랑의 콜센터라고 한 뒤 임영웅은 일월 일일부터는 매주 금요일 만나요라고 마무리했다. 영상 속에서 호흡이 척척 맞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모습이 보는 이들의 웃음을 더한다. 더한다.